목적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애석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그의 잘못이 있어서 그가 포천시장이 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의 잘못이 와 그와 전혀 관계없는 일들로 인해서 그가 이 포천시장 자리를 놓쳐버렸고, 포천시민 여러분들이 아차하는 순간에 광풍이 불어오는데 이 포천시를 벗어나지 못하고 그가 애석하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2018년 6월 13일이 이 선거일이었는데 그 전날 6월 12일 싱가포르에서 트럼프 미 대통령과 김정은이 비핵화 문제에 대해서 8개 조항의 공동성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중에 한반도 비핵화 문제는 이렇게 쭉 써 있는데 지금 4년이 지나서 회고해보면 그건 전부 사기극이었어요. 사기극. 대한민국 국민을 속였. 세상에 미국 대통령 치고 이게 한미 우방, 한미 상호방위 조약에 따른 한미 동맹의 취지를 돈으로만 계산해가지고 돈으로만. 그러니까 이런 미국 대통령, 얼빠진 대통령이 김정은의 속임수에 넘어갔다. 김정은의 속임수에 넘어갔다는 것은 문재인 일당의 속임수에 넘어가가지고 마치 그것이 한반도에 곧 평화가 온다, 전쟁은 끝났다, 통일은 곧 된다 하는 환상을 심어주는 것으로 이 6월 12일 오후 3시에 싱가포르 성명이 발표되고 그 시간 이후에 이 나라의 모든 언론이 총동원돼 갖고 한반도에 평화가 왔다 만세를 부르자. 그 다음날 아침 6시 투표가 시작되는 그 시간부터 하루 종일 이걸 퍼부으니까 영문도 모르는 제 아내도 아 이거 가서 민주당을 찍어야 될 거 아니냐고 얘기하더라니까 제 아내마저도 아니 평화가 오고 통일이 온다고 하는데 문재인 정권을 지지해줘야 될 거 아니냐고 저하고 아주 가까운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할 지경이니까 포천도 이 광풍 미친 바람을 비껴가지 못하고 그 희생자로 우리 백영현 동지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세상은 바뀌었습니다. 국민의힘당 윤석열 후보가 3월 9일 선거를 통해서 승리를 했고 이제 그때와는 판세가 완전히 바뀌었고 한미동맹 강화의 조짐이 곧 있고 또 앞으로 열흘 뒤에는 미국 바이든 대통령까지 우리나라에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때 6월 13일과는 전혀 반대되는 현상으로 아 백영현 동지가 당연히 돼야지 잔말하면 잔소리지 잔소리.
저는 백영현 동지가 조금 전에 그의 그 시정에 대한 포부를 얘기하는 걸 듣고 제가 사실 감동을 느꼈습니다. 감동을 느꼈어요. 아주 과학적인 시정, 1000명의 시청 직원을 어떻게 독려 성원해갖고 이 시정을 펼 것인가 하는 것에서부터 제가 알기로는 큰 줄기로는 서울 지하철 7호선을 이렇게 직통으로 포천에 연결하겠다. 그리고 포천천을 서울의 청계천과 같은 그게 버금가는 관광지로 만들겠다. 한탄강 주변에 200만 평을 산정호수와 같은 관광지로 개발하겠다. 무엇보다도 포천시 중심에 있는 육군 항공단을 교외로 옮기겠다. 그래요 포천시가 서울특별시의 1.5배 넓이의 그래 수도권의 핵심 위성도시로 가꾸는 그런 포부를 우리는 방금 들었습니다. 이런 백영현 시장을 더 뛰어넘을 후보가 여러분이 있습니까? 지난 4년 동안 6월 10일 싱가포르의 광풍의 덕분에 시장이 된 민주당 시장 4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 시민 여러분들의 기억에 뭐가 남아있습니까? 그냥 뜬구름 잡듯이 허송세월하고 말았지. 그중에도 1200억 원에 달하는 지방자치단체로서는 큰 예산을 복지기금을 무분별하게 사용함으로써 이게 시비를 낭비한 일 외에 아마 여러분들 기억에는 별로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백영현 동지가 이번 시장 선거에서 되는 것은 틀림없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열기를 보니까 그냥 돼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압승을 해야 됩니다. 민주당을 제압을 해야 됩니다. 왜 압승을 해야 됩니까? 저는 지난 2년 6개월 동안 문재인 정권 중기수부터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오로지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 정권의 타도다. 다음 정권에 이걸 종식시켜야 된다. 그것을 외쳐봤습니다. 그런데 지난 3월 9일 대통령 선거에 이들이 이 패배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국회가 하는 일 보십시오. 입법 독재, 입법 폭력에 여자를 남자로 바꾸고 남자를 여자로 바꾸는 것도 법률로 만들어가지고 방맹질만 하면 이 법이 통과되는 줄 알고 이게 윤석열 당선을 부정하려고 덤벼드는 이런 악당들이 있는 이 국회를 바라보더라도 이번 이 포천시장 선거에서 압승을 해야 된다. 압승을 해야 돼요. 99%를 당선시켜요. 민주당 후보와 그 가족만이 1번 후보를 찍고 나머지는 전부 백영현을 찍어야 됩니다. 이번 6월 1일 선거에는 곁들여서 도의원 후보도 무조건 2번 후보, 시의원 후보도 무조건 2번 후보, 나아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오진 않았지만 지사도 2번 김은혜 후보, 이래야 이 경기도 포천에서 민주당이 숨쉬지 못하도록 패대기 쳐야 이들이 국회에서 윤석열의 하는 일을 막는 이 일도 포천의 승리가 모이고 인접 지역에 다 모여가지고 그 힘을 보태야 비로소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 정권 시대를 완전히 끝내고 평정하고 나라가 태평성대로 열리게 될 것이다. 친애하는 포천시민 여러분, 백영현 시장을 그냥 당선시켜서는 아니 되고 여러분들이 오늘 돌아가시면 포천 시민뿐 아니라 경기도 일원에 또는 서울에도 아는 분들이 있으면 이번 선거는 무조건 2번을 찍어야 된다. 무조건 2번을 찍어야 된다. 그래야 나라가 편안해진다. 지금 민주당 보십시오. 성비위 사건이라고 얘기합니다. 성비위 사건. 제가 한자를 좀 아는데 그게 무슨 뜻입니까? 성비위 사건이. 한동안 민주당에서 박완순, 그 다음에 부산의 오거돈 시장의 성추행 사건이 일어나니까 뭐 이상한 용어를 쓰는데 이번에는 성비위 사건이에요. 박완주 의원인가 하는 사람은 강간죄야, 강간죄. 제가 법률가입니다만은 아니 형법에 있는 죄명을 들어서 얘기를 해야지 국민을 현혹시키기 위해서 성비위 사건이라고 애매한 말을 하고 있어요. 이놈은 강간죄, 강간미수, 강제추행을 범한 현행범인데 이걸 잡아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박완주 같은 놈을. 그런데도 이 성추행 사건 또는 성비위 사건이라고 묘한 말로 덮어 이게 더불어민주당이 하고 있는 이 행태를 보더라도, 그리고 대장동 게이트의 현행범인 이재명이가 3월 9일 선거 결과에 승복하지 않고 지방총선거의 선거 총괄위원장으로 나섰다고 한 거, 이것은 국민의힘당을 얼마나 만만하게 보고 국민의힘당을 지지했던 유권자 여러분들을 얼마나 만만하게 보기 때문에 이런 짓을 하기 때문에 99% 압도적인 표로 백영현 도의원, 시의원, 경기지사를 당선시켜야 이들을 제압할 수 있을 것이다. 제압할 수 있을 것이다.
제가 나이가 들었습니다만은 야구 방맹이를 들고 제 뒤에 따라하는 사람 이래가지고 이재명도 박살내고 여기 뭐 포천시장 후보로 나온 사람 이름이 뭐예요? 가서 그냥 박살내고 심정인데 투표지를 여러분들은 총알로 야구방맹이로 생각해가지고 그냥 꾹꾹 눌러서 백영현을 압승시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